와, 파도 보세요. 저 하얗게 이는 거. 와, 대박입니다, 대박. 와, 엄청나네요. 와, 이런데 내가 왔어, 오늘. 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네요. 여기다 지금 주차를 하셨고요. 지금 저 앞에 있는 철문이 막혀서 이제 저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셔야 돼요. 돌아서 이렇게 넘어서 이제 노가리해변 저쪽 발전소 앞쪽으로 방죽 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와, 진짜 이렇게 여기 오면은 이런 엄청난 고드름도 있어? 엄청난 광경을 보면서 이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와, 이게 하나의 맛이네요. 여기 앞에서 이렇게 호박돌도 있어서 이쪽에서 물리면 뭔가 낙지랑도 나오긴 하거든요. 이쪽도 하시는 분도 있으시네요. 아, 오늘 하필 눈이 와가지고 바람도 많이 불어요. 아, 영상에 소리가 날지 모르겠지만 바람 소리밖에 안 날 것 같은데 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면 저렇게 사람들이 이제 한 명씩 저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죽이면서 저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잡기 시작합니다. 한 20분에서 25분 정도 걸으면 이제 여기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가가지고 진입을 할게요. 저쪽이 지금 벌써 물골이 다 빠져가지고 지나갈 수 있네요. 여기는 지금 현재 오늘은 영흥도 기준 물높이 27 정도 되거든요. 영흥도 기준. 겨울 12월 중순이고. 아, 바람이 엄청 강합니다. 제 방 걷다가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아, 이래서 바람에 그 뉴스에 나온 사람들 날아가는구나. 그걸 이제 느꼈습니다. 와, 조심하셔야 돼요. 날씨가. 아, 잘못됐어. 와, 저쪽에서 겨우 뚫고 왔어요, 지금. 아, 바람이 진짜 세네요. <laughs> 자, 지금 여기 물골이 지금 다 빠졌어요. 지금 간조 한 50분 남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물이 다 빠졌어요, 지금. 현재 물높이 20, 30, 27이라서 금방 빠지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아, 광활하네요. 빠져가지고. 아, 여기 키조개가 이제 있어요. 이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뒤집어져가지고 물 들어간 친구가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와, 파도 보세요. 저 하얗게 이는 거. 와, 대박입니다, 대박. 와, 와, 엄청나네. 와, 이런데 내가 왔어 오늘. 소라가 나왔어. 소라, 소라, 소라.
예.
야, 쪼까만 게 있네요. 일단 하나 봤습니다. <laughs> 와, 이거 보세요. 엄청난 껍질에.
키조개.
키조개 껍질이야? 와.
이렇게 싸나봐.
그러니까. 와, 진짜 큰 키조개 껍질이 있어요. 큰 거 처음 본다. 야, 이만한 게 있나 봐요. 이런 게 이제 나온다니까, 이런 게. 이런 게 나오는데 이제 지금 다 없는 거야. 엄청 크지 않냐? 껍질이지만.
이런 걸 잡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게 지나다니다 탁 나와. 지금 요 바로 물길 건너서 이쪽에 대맛조개가 이렇게 있네요. 저분들이 2인 1조로 대맛조개 잡았어요. 와, 대박이다. 팔자 구멍 잘 써가지고 엄청나게 꽂아가지고 삽으로. 너무 바람이 세가지고 그냥 이제 철수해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호박들 좀 이제 뒤지면서 이제 저쪽으로 철수하면서 나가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건너오니까 이제 바람이 안 불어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소라 껍질이겠지? 자, 역시 꽝이야, 꽝. 와, 저희 아들이 키조개를 잡았습니다. 인생 첫 키조개를 잡았네.
<laughs> 엄청 작다.
예, 근데 작은 키조개라서 이렇게 심어줘야 돼요. 예, 주웠는데 그래도 잘 심어줄게요. 잘 커. 아. 와, 저희 아들이 삽질해가지고 요런 걸 지금 나왔거든요. 오, 뭐야, 이렇게 생긴 거?
뭐야. 신기하다.
뭐 줄기처럼 위로 올라온 그 친구인가? 아무튼 요런 게 있네요. <laughs> 뭔가 이게 발견이 되는데 생소한 거라 놔줄게요. <laughs> 와, 또 껍질이 우리를 유혹하는구나. 아, 이런 걸 잡아야 하는구나. 껍질만 보고 갑니다 오늘. 이렇게 뒤집어 보면 갱이 있어요. 갱을 이제 따야겠네요. 오늘은 갱이네. 아, 이제 철수를 다 했고요. 와, 오늘은 바람이 너무 셉니다. 그래서 걷기도 힘들 정도의 바람이라서 뭐 찾을 수도 없고 갈 수도 없었네요. <laughs> 아, 이런 큰 바람에는 해루질할 때 이제 조심해야 할 것 같고요. 이런 바람은 이제 해변으로 이제 쏠리는 이제 안면도 쪽 이제 해변 쪽으로 가서 줍줍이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 바람이 쓸 줄 몰랐네요. 오면서 이제 갱 조금 주웠고요. 나오는 길에 뚝방 아래쪽에 보면서 갱 좀 주웠고, 이제 퇴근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안전한 해루질 하시고, 상당히 춥습니다 오늘. 내일은 더 떨어진다고 안전한 해루질 되시길 바라세요. 갈게요. 진짜 움직이는 거지?
응. 움직여.
와, 지금 아무 손도 안 대는데 이게 지금 움직이고 있어, 이 돌이.
안 움직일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나? 도깨비 뭐냐, 도로처럼 그렇게 보이는 건가 우리가?
움직이는 것 같긴 해도.
근데 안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물살 때문에 그러나? 인간의 착신가?